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연말도 다가오고 있고 1월에는 저와 남자친구의 6주년도 있어서 어디로 여행을 갈지 슬슬 찾아보고 있는 중이에요. 여행을 갈 때 숙소도 이왕이면 같은 곳이라도 더 저렴하게 예약할 수 있는 사이트를 찾게 되죠. 호텔 예약 사이트로 최저가를 찾아주는 사이트가 있어서 저도 직접 사용을 해보고 여러분들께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스테이피아라는 플랫폼이에요. 스테이피아는 AI가 수집한 전 세계 316만 개의 호텔 최저가에 추가로 회원 전용 할인 혜택까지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존하는 정말 최저가의 호텔 예약 서비스 플랫폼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최저가 중 최저가로 호텔을 예약할 수가 있으니까 정말 저렴한 것 같은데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서 거기서 가격을 더 저렴하게 만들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저도 긴 말 필요 없이 이 스테이피아 플랫폼 바로 한번 사용을 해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회원가입을 먼저 해주시면 더 저렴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게, 지금 신규 회원가입을 하시는 경우에는 5,000원을 추가로 할인하는 쿠폰을 주는 기간 한정 프로모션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이 쿠폰이 좋았던 게 회원가입 시 자동으로 발급이 되는 데다가 보통 이런 쿠폰을 줄 때 꼭 밑에 조그맣게 5만원 이상 결제 시, 10만원 이상 결제 시와 같은 조건이 붙어서 못 쓰는 경우가 많잖아요. 결제 금액에 조건이 하나도 없이 모든 구매에 할인이 적용이 되더라고요. 12월 7일부터 내년 1월 7일까지 사용을 하시면 된다고 하니까 꼭꼭 받아가시면 좋을 듯 해요. 저도 회원가입을 하고 이렇게 사이트를 둘러보는데 해외 호텔을 예약할 때 쓸 수 있는 이벤트나 프로모션도 진행을 하고 있고 전 세계 316만 개의 호텔 정보가 있어서 정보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더라고요. 우선 갈 목적지를 정해주신 뒤에 숙소에 묵을 기간을 설정을 해주시고 인원수를 체크를 해주세요. AI가 실시간 최저가를 찾아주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호텔 예약 사이트에서 가격을 비교를 해서 알려주는데 정말 엄청 편하더라고요. 특히 실시간 최저가가 나오기 때문에 따로 숨기거나 추가로 예약해야 하는 수수료도 없이 보이는 가격으로 최종 결제가를 받아서 예약까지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렇게 보면서 전 세계 사람들의 취향 여행지도 볼 수 있다는 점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호텔도 저렴한 가격으로 둘러볼 수가 있는 데다가 실시간 최저가보다 최대 31%나 더 싸게 예약할 수 있는 스테이피아 플랫폼이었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스테이피아 플랫폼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해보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도 해드렸어요. 제가 처음에 회원가입을 하면서 언급했던 신규 회원가입 쿠폰은 2023년 1월 7일 자정까지 사용이 가능하시고 예약할 때 사용된 쿠폰은 예약을 취소할 경우에는 쿠폰함으로 다시 반환이 되고 쿠폰 유효기간 내에 또 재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우선 저렴한 가격으로 예약을 하신 뒤에 나중에 취소를 하셔도 되니까 편하게 예약을 하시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스테이피아 플랫폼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플랫폼 볼 수 있는 링크들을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